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클라라 강.
강 송쓰색소폰의 송인권입니다. 자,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에서 도를 슬로우로 셋, 넷. 가장 중요한 건 편안한 소리입니다. 시에서 시, 셋, 넷. 역시 마찬가지로 높은 시가 강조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 라에서 라, 밑에 라, 특히 중저음 라가 늘어지지 않도록. 그렇죠? 조금만 조여줘도 올라가죠. 상음을 쓴다고도 이야기하는데 조금 올리시면 돼요. 솔솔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잘 내셨어요. 자, 그 다음에 파파, 네, 민미. 특히 중음미 있잖아요. 위에 옥타브 미는 높아져요. 음정이 좀 올라가요. 같은 피치에 조절을 하셨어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항상 더 릴렉스 하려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한번 민미만 다시 해볼게요. 보세요. 셋, 넷. 좀 눈치챘어요? 조금 몸에서 힘을 빼는 느낌. 그 다음에 렐레, 셋, 넷. 레 역시도 높아져요. 그래서 조금 낮추는 게 필요합니다. 자, 음정에서 이제 중요한 걸 좀 포인트로 드린다면 이 균형을 맞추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튜닝은 이제 저희가 했고, 튜닝을 여러분들도 튜너가 있다면 하시고, 그 튜너에 맞춘 후에 저희랑 똑같이 따라서 이렇게 연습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중음역대를 한번 연습하세요. 무슨 얘기냐면 솔부터 솔, 파, 미, 레를 한번 내려가 볼게요. 솔 먼저 불어보세요. 길게 그냥 솔, 옥타브 솔, 셋, 넷. 예, 이때 내가 정말 직선이 되는가, 그리고 스피드를 유지하는가, 이걸 한번 해보세요. 셋, 넷. 예, 이때 편안하게 내셔야 됩니다. 그다음 파, 미, 레. 선생님하고 저하고 다른 소리가 합쳐져서 공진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저희하고 연습하시면서 같이 떨림이 나서 그게 공진이 되면 좋은 소리예요. 같이 함께 공진할 수 있는 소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중음에서 솔, 파, 미, 레, 솔. 같은 소리처럼 들리도록. 그다음 파, 미, 미에는 건물의 어떤 물건도 같이 떨었어요. 레, 이 중음입니다. 중음이 중요한 이유는 지난번에는 이제 중저음의 안정, 라솔시도 도시라솔에 대한 부분을 안정적으로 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번에는 그 안정감이 이루어지고 나면 이 중음에서 높아지는 음들, 균형이 안 좋은 것들을 잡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고음에서 옥타브 올리셨을 때 아직도 불안한 분들, 그래도 질문 주신 분 감사하게 생각해요.
네.
고음이 이렇게 떨어지거나 아니면 높아진다는 얘기, 근데 높아진다는 얘기도 많으셨어요.
음.
복습하셔야 됩니다. 그걸 마지막 복습으로 음정에 대해서, 음정은 가장 중요한 것이 귀로 잘 듣는 것이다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도에서도 셋, 넷, 시시, 랄라, 솔솔, 파파, 민미, 렐레. 단순해 보여도 쉽지 않습니다. 그 얘기는 음정이 밑에 중음 도를 불고 고음 도를 불었을 때, 이 중저음과 고음 도를 불었을 때 요 안정감 8개 위에 있는 음 배수의 관계라고도 말씀드렸어요. 두 배 되는 진동수, 이 관계를 안정적으로 만들어서 귀로 들었을 때 한 소리처럼 생각될 수 있는 것, 그것이 가장 음정의 포인트입니다.
네. 옥타브를 올라가기 전에 동그랗게 라운드를 그리라고.
맞아요. 맞아요. 되게 거기에 이제 좀 음정이 떨어지는 분들은 조금 더 회전력을 주는 팽이처럼 하시면 되고, 늘어질 경우에 그다음 너무 빠른 분들은 거기서 호흡을 조금 릴렉스하는 법을 배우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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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클라라 강 송쓰색소폰의 송인권이었습니다.
클라라 강 송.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